안녕하십니까. 이거는 에어백입니다. 에어백. 에어백. 보이시죠? 에어백. 에어백을 한번 열어보려고요. 궁금하잖아요. 맞죠? 저도 무지 궁금합니다. 에어백이 이렇게 옆쪽? 옆쪽인 것 같은데.
에어백이기에 조심히 작업해볼게요. 잘못하면 빵! 혹시 몰라 외부로 나와서 나머지 작업해볼게요.
이게 갖고 나왔냐면 이게 터져가지고 만약에 튀어버리면은 다 튀을 거 아니에요. 앞뒤 다 튀을 거니까 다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밖으로 갖고 나왔거든요. 다시 한번 더 열어볼게요. 자, 이제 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을 열어보겠습니다.
에어백 인플레이터입니다. 에어백 인플레이터란 에어백용 인플레이터는 금속 하우징 내에 정화장치, 부스터, 가스 발생제와 같은 화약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무지 조심히 분해를 에어백 인플레이터입니다. 에어백 인플레이터란 에어백용 인플레이터는 금속 하우징 내에 정화장치, 부스터, 가스 발생제와 같은 화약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에어
에어백의 원단은 나일론계, 폴리에스테르계, 폴리올레핀계 및 아라미드계 섬유로 이루어졌고요. 직물을 백오십 내지 이백십에서 열처리하는 에어백 원단, 열처리 온도, 고강력, 분해열성, 공기 차단성, 강연도로.
자, 이제 안에 보기 위해서 이게 고정핀을 다 제거 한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여기에서 가스가 나가는 건가? 이렇게 해서 얘가 무게가 조금 나갑니다. 나가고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백 안에는 여기에 에어백 안에는 이게 공기가 차나봐요. 물도 차겠네요. 물 한번 넣어볼까요? 자, 공기가, 공기가 차게 되면은 물도 차겠죠.
요것저것님의 호기심 천국.
물을 한번 넣어볼게요. 갑시다. 고고고.
에어백 안에 물을 넣어볼게요.
자, 물을 넣, 넣어보러 왔습니다. 아, 물은 차긴 한데 습니다. 이렇게 해버리고 뭔 역할을 하는지. 아무튼 에어백의 모든 것을 봤습니다. 자, 이렇게 공기 주머니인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에어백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다.
여기까지 차량용 에어백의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요것저것 호기심 천국이었습니다.
요거 에어백 아니면 가스 노즐인 것 같고요. 거기에 에어 주머니, 그리고 차량에 싸져 있는 에어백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전기의 어떤 역할을 주게 되면 여기에서 가스가 터져 가지고 공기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서 에어백이 빵 사람을 보호하는 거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에어백 안의 궁금증 한번 분해해 봤습니다.